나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여기 괜히 왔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왜요?
<laughs> 왜냐하면 해줄 얘기가 별로 없고 얘기를 들으면서 매우 내가 고민스러워졌어요.
음.
어, 우리 그가 아는 것 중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하나는 자기가 아는 것이 있고 하나는 할 줄 아는 게 있어요. 어, 다시 말씀드릴게요. 아는 것이 있고 할 줄 아는 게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생각하고 인생을 설계하고 이렇게 앞을 바라볼 때 내가 아는 것하고 할 줄 아는 것을 좀 구별하거나 좀 살펴봐서 방향을 정해야 된다고 난 생각합니다. 어, 친구는 어, 볼 때 그 좋다, 저걸 하고 싶다 하는 것은 할 줄 아는 게 아니고 어, 아는 것 또는 어, 어떤 자기 느낌, 소감, 뭐 욕구 이런 쪽이 아닐까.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내가 할 줄 아는 게 뭘까? 아니면 할 수 있는 내가 뭘까? 이걸 좀 음, 갈래를 좀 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하, 아는 것을 우리가 안다고 볼 수는 없어요.
음.
그냥 그거는 남의 것일 수도 있고 어, 내 상상일 수도 있고 내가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일 수도 있고 있는데 할 줄 아는 것. 그래서 그 할 줄 아는 것을 지금 찾아갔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할 줄 아는 것을 계속 키워서 그것이 싹이 터서 더 넓은 길로, 더 높은 길로, 더 좋은 길로 더 나가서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이 길이 이쪽이다 해서 그쪽으로 더 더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내 얘기를 좀 해보면 나는 <clears throat> 이 선생을 했는데 초등학교 선생을 하기 싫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렇지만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했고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것은 시 쓰는 거였어요. 그래서 낮에는 그냥 하기 싫은 선생했고 밤에는 내가 하고 싶은 시를 쓰면서 이 선, 시 쓰는 것이 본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한 오십 년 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늙었어요. 그런데 에, 자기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내가 할 줄 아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셔서 진짜 그쪽으로 어, 그냥 빨리 끝내지 말고 오래 갔으면. 그리고 본인 얘기한 속에 답이 있는 것 같아.
그 걷지도 못하고 힘든 그 노인네가 외국에까지 와서 이렇게 하는 그 열정이 매우 귀하고 어, 좋아 보였다.
음.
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될 때까지 끝까지 가는 것이 좋다. 그래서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 성공이라는 것은 난 이렇게 생각해요. 청소년기에 자기가 꿈꾸었던 자기의 모습을 끝까지 가서 늙어서 그 사람을 자기가 만나는 것이다. 그래서 부디 그 사람을 만나기를 바란다는 것이 제 말씀입니다.
어. <laughs>
음.